우리가 흔히 말하는 완벽한 보시라는 게 과연 뭘까요? 오늘은 Cāgānussati, 즉 보시의 공덕을 되새기는 수행의 정수가 담긴 한 문장을 통해서 그 깊은 의미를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이 짧은 빠알리어 구절 속에 숨겨진 붓다의 가르침을 함께 파헤쳐볼 준비 되셨나요? 네, 바로 이 문장입니다. 무따짜꼬, 빠야따빠니, 워사까라또, 야짜요고, 다나사미바 가라또. 처음 들으면 꼭 외국어 주문 같기도 하죠. 그런데요, 이 한 문장 안에 완벽한 보시에 필요한 다섯 가지 덕목이 전부 녹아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덕목, 무따짜 고우입니다. 이 단어부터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보죠. 발음은 무따짜고라고 하고요. 그 뜻은 내려놓은 보시 또는 해방된 보시라고 번역할 수 있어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내려놓음, 다시 말해 해방입니다. 무따짜고는 사실 두 단어가 합쳐진 말이에요. 무따는 해방되었다는 뜻이고 짜고는 보시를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합치면 해방된 보시가 되는 거죠. 그냥 뭔가를 준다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의미가 있다는 게 느껴지시죠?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은요. 이게 단순히 물건을 주는 행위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마음의 상태에 관한 겁니다. 탐욕이나 집착 같은 온갖 번뇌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진 상태에서 행하는 보시, 바로 이게 무따짜고의 핵심 가르침인 거죠. 그래서 내가 베푸는 이 행위가 정말 순수한지 끊임없이 돌아보는 내면 정화의 과정이기도 하고요. 자, 그럼 두 번째 덕목으로 넘어가 볼까요? 빠야따빠니는 첫 번째 덕목인 무따짜고를 한층 더 구체적으로 만들어주는데요. 이번에는 보시하는 사람의 상태, 에세치에따에 주목합니다. 이 단어는 빠야따빠니라고 발음하고요. 직역하면 정화된 손이라는 아주 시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나눠볼까요? 빠야따는 정화된 또는 제어된, 그리고 빠니는 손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이건 그냥 비누로 깨끗하게 씻은 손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지혜로 잘 제어되고 내면이 깨끗하게 정화된 그런 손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이 정화된 손이라는 표현은 굉장히 강력한 은유입니다. 이건 보시하는 사람의 내면 상태, 그러니까 순수한 의도와 번뇌로부터의 자유로움으로 베풀 준비가 딱 된 그 마음 자체를 상징하는 거예요. 이런 마음으로 베풀 때 비로소 진짜 보시가 되는 거죠. 이제 세 번째 덕목으로 넘어가 볼게요. 올사까라또는 행위의 순수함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행위 뒤에 있는 감정에 초점을 맞춥니다. 와싸까라또! 그 뜻은 바로 내려놓음을 기뻐하는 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기쁜 게 아니에요. 내려놓는 그 행위 자체에서 아주 적극적으로 기쁨을 찾는다는 거죠. 단어를 쪼개보면 의미가 훨씬 선명해져요.
와사카는 내려놓음, 이고 라또는 줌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보시를 어떤 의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 행위 자체를 온 마음으로 즐기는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바로 이 기쁨이 핵심입니다. 보시를 억지로 해야 하는 의무가 아니라 자유로 나아가는 즐거운 실천으로 바꾸는 힘이죠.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탐욕을 이겨내는 가장 강력한 동력이 되어줍니다. 자, 이제 마지막 두 가지 덕목을 함께 살펴볼 시간입니다. 이 두 가지는 관대한 마음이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그 실천적인 측면을 아주 잘 보여줍니다. 먼저 야짜요고입니다. 이건 간단히 말해서 다른 사람의 요청에 기꺼이 응답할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를 뜻해요. 누군가에게 도움이 필요할 때 바로 도울 수 있는 의지와 준비성을 갖추는 거죠. 그리고 다나사미바 가라또는요, 내가 가진 것을 주도적으로 그리고 공평하게 나누는 것에서 기쁨을 찾는 마음입니다. 그냥 주는 걸 넘어서서 공정하게 분배하고 함께 나누는 그 자체를 즐거워하는 마음인 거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마지막 덕목은 진정으로 관대한 정신의 양면을 보여주는 셈이에요. 야짜요고가 요청에 응답하는 어떻게 보면 수동적인 측면이라면 다 나사미 바라또는 먼저 나서서 즐겁게 나누는 능동적인 측면을 나타내죠. 이 둘이 합쳐질 때 완전한 나눔의 실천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이 다섯 가지 개념을 모두 합쳐보면 완전한 보시가 어떤 모습인지 정말 영감으로 가득한 그림 하나가 그려집니다. 한번 정리해볼까요? 첫째, 번뇌로부터 자유로운 보시. 둘째, 모든 준비를 마친 순수한 마음. 셋째, 내려놓음 그 자체에서 오는 기쁨. 넷째, 도움이 필요한 요청에 응답할 준비. 그리고 마지막으로 먼저 나서서 나누는 즐거움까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다섯 가지가 따로따로 노는 덕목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이 모든 것이 하나로 합쳐져야 비로소 Cāga, 즉 보시 수행으로 완벽하게 정화된 마음의 전체 모습이 완성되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분석한 이 깊은 의미를 마음에 담고 이 구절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무따차꾸 빠야따빠니 워싸까라또 야짜요고 다나사미바가라또. 어떠세요? 처음 들었을 때와는 분명 다르게 들리실 겁니다.
이 고대의 지혜는 오늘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이 가르침을 당신의 삶 속에서 어떻게 실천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각자 성찰해 보는 것으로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겠습니다.